안녕하세요. 흔한엄마 왕언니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에 이렇게 빛이 <laughs> 쫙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느 쪽에서 촬영해도 빛이 너무 들어와서 그냥 어쩔 수 없구나, 여기서 하자 하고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지난 이 편에 이어서 삼 편인데요. 삼 편은 엄마들이 보시면 아, 아, 요 정도는 하는구나 하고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질 내용입니다. 어, 삼 편에서는 알림장, 독서록, 그리고 일기쓰기, 받아쓰기를 아이들이 실제 해온 이 공책을 통해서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보시죠. 짜라란! <laughs> 저희 아이들 쌍둥이가 일 년 동안은 이제 해온 아웃풋? <laughs> 네, 결과물인데, 어, 알림장, 그리고 독서록, 일기장, 받아쓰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알림장입니다. 어, 엄마들의 문의에서도 가장 궁금해했던 이 알림장인데요. 알림장을 선생님이 불러주면 아이가 직접 써야 하나요? 이런 문의가 있었는데, 어, 선생님이 칠판을 써주시거나 또는 이제 컴퓨터로 쳐서 화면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알림장은 이렇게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는데 매일 그 끝나는 시점에 쓰는 교실도 있고, 저희는 점심 먹기 전에, 그러니까 사 교시가 끝나고 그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뭔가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는 출력해서 아이들한테 붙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그날그날 어떤 어떤 거를 했다, 그리고 뭐 준비물은 어떤 거를 준비해 와라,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중요한 일이 있으면 이렇게 붙여오기도 하고, 제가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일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알림장에 써서 보내거나 따로 포스트잇에 이렇게 붙여서 알림장에 같이 보내거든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알림장은 생각보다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선생님이 잘 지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주로 이 학기 때까지도 대부분은 많이 칠판에 써주시거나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한, 되는데, 조금 이제 쓰는 속도가 늦는 친구들이 알림장이 좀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속도를 조금 더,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희 담임 선생님은 아이가 이제 뭔가 잘한 게 있으면 이렇게 별, 그리고 확인을 하시면서 뭔가, 네, 이렇게 별 두 개. 어, 어떤 날은 없기도 하고 그런데 뭐 잘했던 날은 이런 것들을 받아오더라고요. 알림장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뭐 힘들진 않았어요. 매일매일 가방을 열어서 어차피 확인을 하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아, 내일 뭐 어떤 게 있구나 라고 한 다음 저도 사인을 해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독서록인데요. 어, 이거는 지금 일 년 동안 쓰고 있는 독서록입니다. 아들과 이제 딸이 한 독서록인데, 이 독서록도 음, 저희 학교는 양식이 이렇게 있어서 아예 만들어서 배부를 해주셔서 요 배부된 걸 가지고 쓰는데, 이제 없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노트에다가 쓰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먼저 아들과 딸이 좀 차이가 나요. 이거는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저도 아, 왜 아들은 딸처럼 빨리 이렇게 글자를 좀 정확하게 잘 쓰지 못할까? 그래서 답답한 적도 있긴 한데, 언어 능력의 차이도 있지만 쓰는 것 자체를 남자들이 조금 어려워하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기다려 주시면 이 학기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음, 네, 글자를 거의 못 알아보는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요 리스트들을 채워서 쓰게 되고, 어, 이 지은이 같은 것도 이렇게 귀찮아서 빠뜨리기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어, 독서록을 쓰고 나면 선생님께서 보시고 이 리스트에 확인도 해주시고 안에 내용을 쓰는데, 이렇게 지금 이백 번까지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월까지 일 학년 동안 이렇게 채워서 쓰게 되고요. 독서록을 쓰는 방법에 대한 예시가 이 책에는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림 일기처럼 쓸 수도 있고, 뭐 책을 읽고 감상을 쓸 수도 있고, 그림을 쓸 수도 있고, 책의 지은이에게 상장을 줄 수도 있고, 뭐 이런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예전에 저희는 그냥 읽고 느낀 점만 썼잖아요. 요즘에는 아이들을 이제 표현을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일 학기 때는 주로 이렇게 그림 형태로 많이 그렸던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고 간단하게 글을 쓰는 그런 형태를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글로도 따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아들, <laughs> 아들이 한 건데, 네. 아들은, 어, 독서록을 쓰면 한 삼십 분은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뭘 쓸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뭔가 쓰는 게 너무 귀찮아. 그래서 <laughs> 쓰는 거 어떻게 쓰지? 엄마 이거 꼭 해야 돼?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천천히 다져졌던 것 같아요. 그래도 시키면 곧잘 하고, 어, 지금은 독서록이 뭔지에 대해서는 좀 일 년쯤 지나니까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요. 딸은 아무래도 이제 글자를 조금 더, 음, 또박또박 잘 써서 제가 봤을 때, 어, 네, 글자도 좀 잘 알아볼 수 있고 내용도, 어, 아들에 비해서는 좀 낫습니다만, 제가 친구들 거를 집에 놀러 오면 한 번씩 쭉 보거든요. 어, 독서록 좀 보여줄래? 하고 이렇게 보는데, 거의 비슷했어요, 수준이. 뭐 특별히 아주 어, 잘 쓰는 애가 한둘 눈에 띄긴 하지만 음, 여자아이들은 뭐 저희 딸 같은 수준이고 남자아이는 아까 그런 수준인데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이제 십이월이니까 최근에 쓴 거거든요. 글자를 보시면 아, 확실히 많이 좋아졌구나 라고 느껴지고 내용도 조금 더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독서록 어, 리스트였고요. 네. 딸은 음, 사월부터 이렇게 쓰기 시작했을 때도 제가 글자는 알아봤거든요. 근데 아들은 글자를 무슨 글자인지 이렇게 못 알아봐서 중간중간에 너 이 책 다시 보고 싶으면 이 글자 잘 써야 돼. 아니면 이 책 어떻게 찾아? 못 찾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계속 글자를 좀 잘 쓰도록 했습니다. 너무 혼내면 아이가 글자 쓰기가 안 그래도 싫은데 점점 더 쓰는 걸 싫어하게 돼요. 그래서 좀 다독이면서 일 학년 수준은 이런 수준이니까요. <laughs> 너무 어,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천천히 하다 보면 글자를 좀 잘 쓰는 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독서록은 이런 형태로 쓰고 있고요. 독서록은 주 일 회 학교에 써가지고 가고 선생님이 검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제가 주 이 회 정도 쓰게 했고 지금은 주 일 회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독서록 얘기하면서 일 학년 때는 이렇게 썼는데 이 학년도 이제 학교에서는 어, 똑같은 이 형태의 노트가 나올 것이고 독서록을 쓰게 될 텐데 제가 어제 어, 그 뉴욕에 있는 학교가 있는데요. 초등학교인데 굉장히 독서 교육을 잘하는 초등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인트 제임스라는 학교인데 이 학교에서 하고 있는 독서록 방법을 보고 아, 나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 둔 거거든요. 어, 오늘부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과정 중에 이제 아이에게 쓰려고 하고 이렇게 독서록 자체를 조금 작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어, 나 혼자 읽은 것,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엄마랑 같이 읽은 것, 그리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읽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읽어주신 책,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작가. 본인이 책을 좀 읽다 보면 좋아하는 작가가 생기는데 좋아하는 작가의 책을 좀 더 읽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가를 따로 나눠주면, 어, 책을 찾기에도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샘플로 어떻게 쓰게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주 간단하게 책의 이름을 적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지은이, 어, 그리고 이제 느낀 점을 적는데 느낀 점을 조금 간단하게 이거를 거의 한 매일이나 이틀에 한 번 정도는 해봐야지라고 제가 마음을 먹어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쓰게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읽은 날을 적게 하고, 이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매일매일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서 독서록을 쓰다 보면 글 읽기, 글쓰기가 잘 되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학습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책 읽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학년 때는 제가 일 년 동안 이 독서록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아이의 일기장입니다. 요거는 이제 여름방학 때 썼던 일기고요. 요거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이 학기용 일기장인데, 어, 일기는 정말 장점이 많잖아요. 일기를 쓰면 아이 글씨 연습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주제를 정해서 어떤 글을 쓰는데 글짓기에 사실 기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 일기로 시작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바로 이렇게 글자 일기를 쓰기도 하는데 아이들 학교에서는 글자로 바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때 일기를 보면 이렇게, 어, 공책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 방향으로 해서, 어, 가로쓰기를 했더라고요. 한 줄에 좀 더 길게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처음에 일기 이렇게 써올 때 보면 굉장히 틀린 데도 많고 그리고 지웠다 다시 썼다 뭐 이렇게 흔적들이 많아요. 요거는 이제 아들의 일기입니다. 보통 남자아이들 수준인데, 어, 다른 아이들 것도 봤는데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아이들은 글자 쓰는 걸 누구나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특히 남자아이는 좀 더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학기가 되면 남자아이들도 굉장히 잘 쓰게 되거든요. 조금 천천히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이 격려를 해주세요. 어, 잘 썼네, 재밌네, 요렇게. 요렇게 썼고, 어, 여자아이, 딸의 일기장, 여름방학 일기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놀라셨나요? 완전히 딱 다르잖아요. 글자 채부터 벌써 또박또박 네, 야무진 느낌이 드네요. 근데 여자아이들은 요렇게 글자들을 조금 꼼꼼하게 쓰기도 하고 선생님 말에 귀를 기울여서 그대로 딱 하려는 뭐 요런 성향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여자아이들의 또 일기장을 보면 저희 딸처럼 요런 식으로 많이 썼더라고요. 요렇게, 예, 방학 동안 썼습니다. 방학 때까지는 어, 주제를 정할 때 본인이 이제 스스로 해서 하는데 주제가 별로 없어지니까 뭐 이제 일기를 더 쓰기 싫어하더라고요. 뭘 하지 오늘은? 그래서 이 학기 때부터는 제가 주제를 조금, 어, 작은 주제를 정해서 그걸 진지하게 써보는 글쓰기 연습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이 학기 때는 이렇게 노트를 새로 이제 해서 쓰기 시작했는데 칸 노트가 아닌 줄노트에다 썼어요. 이렇게 보시면 줄노트죠. 이렇게 해서 쓰기 시작했는데 제목을 어, 이제 조금 제목이 이전에는 그날의 그냥 일정 중에 하나였다면 제목을 좀 다르게 쓰도록 연습을 시키고 내용을 그 제목에 맞게 쓰도록, 양을 많이 써라 라고 하진 않았는데 그 주제에 벗어나지 않게 써보라고 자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목이 이제 할머니, 그럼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그리고 어, 아, 오늘, 오늘 싫어 싫어 뭐 요런 왜 싫었는지에 대해서도 쓰고, 그리고 제목이 한동안 저를 좀 미워했네요. 밉다 미워. 제가 뭐 이것저것 시킨다고 밉다 뭐 요렇게 반항하는 때가 왔었어요. 한 구월, 시월에. 그리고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아이가 뭐 좀 일기에 재미를 붙일 쯤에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조금 주제도 본인이 생각해 보고 하게 됐는데, 요렇게 쭉 보고 최근에 이제 일기를 한번 볼게요. 최근 일기를 한 편을 보면 어떤 내용을 쓸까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요날, 어, 네, 제목이 머리 아파네요. 오늘은 눈을 뜨자마자 깨달았다. 머리가 뱅뱅 도는 것 같았다. 엄마한테 말하면 잔소리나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서 말을 못했다. 요런 날도 있고요. 그리고 십이월 팔일 꽃게야 기다려라. 오늘은 백화점에 가서 허겁지겁 구경하고 뽑기도 하고 크림도 사고 빨리빨리 집에 왔다. 조금 있다가 큰이모부가 왔다. 여섯 시 삼십오 분 정도에 저녁을 먹었다. 꽃게를 먹었는데 아주 부드러워서 빨리 허겁지겁 먹었다. 다리도 먹었다. 아빠가 꽃게를 줬다. 아빠는 모를 거다. 꽃게의 환상적인 맛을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감정에 대한 것도 잘 쓰더라고요. 근데 일기를 쓰고 나면 저는 아이가 직접 아이의 목소리로 저에게 읽게 시키거든요. 그러면 아이도 신이 나서 읽고 어, 잘 썼다 매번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 이제 틀린 맞춤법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해줍니다. 어, 듣자마자 어, 너 여기도 틀렸네 여기도 틀렸네 이러면 아이도 의기소침해지고 쓰고 싶지 않잖아요. 그래서 칭찬을 한껏 해준 다음에 어, 요것만 고치면 되겠다. 오늘 정말 잘 썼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이제 그 마지막 건데요. 받아쓰기 시험에 대한 거예요. 받아쓰기 시험은 음, 이 학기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렇게 이제 노트에다가 앞뒷면을 이용해서 가져왔더라고요. 이렇게 연습장 해서 이쪽 면으로 이렇게 넘기면 연습을 하는 곳- 곳이고요. 이렇게 집에서 연습했는데 다 틀린 적도 있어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받아쓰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좀 놀라실 거예요. 어머, 이렇게 갑자기 어려운 걸 해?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면 이쪽 면으로 가지고 가서 네, 이렇게 받아쓰기 시험을 치는데, 어, 사실 첫 시험에서 저는 아들, 딸 모두 백 점? 네, 모두 다 맞춰왔어요. 제가 첫 시험에 굉장히 신경을 썼거든요. 왜냐면 받아쓰기라는 거를 이제 처음 하는데 처음 쳤을 때 시험을 본인이 뭐 다섯 개 맞추고 일곱 개 맞추고 못 치면 아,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 보다라고 할 것 같아서 처음 시험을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한두 개 당연히 실수할 수 있지만 첫 시험에서 다 맞출 수 있도록 노력을 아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 시험 어, 하나 틀렸는데 하나 틀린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한 바닥 학교에서 연습 선생님께서 하, 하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두 개 틀린 날도 있고요. 그때그때 다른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받아쓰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지나서 이렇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받아쓰기 시험을 하고 있고, 그 요거는 이제 딸의 연습장. 딸은 조금 더 여자아이들은 음, 시험에도 아들보다는 좀 예민한 것 같고 성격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꼼꼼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 면이 연습장이거든요. 연습장인데도 꼭 시험처럼 이렇게 혼자 연습을 했어요. 제가 읽어주기도 하고, 어, 에이포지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써보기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연습했고요. 그리고 시험, 받아쓰기 시험은 네, 이렇게 처음에 백 점, 네, 만점을 받았고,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나옵니다. 대부분 이렇게 보면 딸은, 음, 거의 맞춰오거나 하나 정도 틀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딸이 연습한, 예, 받아쓰기. 그래서 받아쓰기는 주 일 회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일 학기부터 하는 학교도 있고 이 학기부터 하는 학교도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일 학기 때는 조금 수준이 쉽고 이 학기부터 들어가다 보니까 갑자기 어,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 학기 때부터 꾸준히 하는 건 참 좋은 것 같다 생각했는데, 어쨌든, 음, 저희 학교는 이 학기부터 바로 시작을 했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제법 어려운 낱말들이 그 교과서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중 자음 특히, 어, 요런 것들 좀 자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일 년 동안 써온 노트를 통해서 직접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습니까? 어, 어떤 분들은 어, 요 정도는 뭐 우리 아이도 할 수 있지 라는 자신감이 생겼을 테고, 또 어떤 분들은 아, 이런 거 우리 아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드셨을 텐데, 아, 일 학년 과정 일 년 정도 지나면 모든 아이들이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기장 쓸 때 주제 잡는 연습 이런 것들을 조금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삼 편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사 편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스케줄을 짜야 되나 고민이 많으신 학원, 그리고 돌봄 교실, 마지막으로 방과 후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